우리가 지키는 절기는 좀 다릅니다. 아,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지키는 절기. 네, 부활절 있죠. 어, 부활절 앞에 뭐가 있을까요? 어, 사순절을 지키고요. 어, 그 앞에는 대림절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앞에 또 이제 성탄절이 있죠. 이렇게 네 개의 절기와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오늘 지키는 맥추감사주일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이렇게 두 개의 감사주일이 있습니다. 어, 앞에 있는 대림절, 성탄절, 사순절, 부활절은 모두 구약시대와 유대인의 정통에는, 그 전통에는 없는 절기들이죠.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과 관련이 있는 절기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감사절인 맥추 감사절과 또 추수 감사절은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 지키던 맥추절과 초막절이 현대에 맞게 변형된 절기입니다. 오늘은 그 맥추 감사주일이죠. 맥추 감사주일은 맥추절과 연관이 되는 절기인데요. 말 그대로 보리를 수확하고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유대인의 율법대로 하면 유월절을 지내고 칠 주 후, 칠 주 후면 며칠이에요? 사십구 일이 지나고 며칠째 되는 해? 오십 일 되는 해. 오십 일 되는 날, 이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추절을 또 무슨 말로, 무슨 말로 부르냐? 칠칠절. 어, 칠 주가 일곱, 예, 일주일이 일곱 번 지나간다. 칠 일이 일곱 번 지나간다. 그래서 칠칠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십 일 뒤에 지키는 절기라서 오순절 이렇게 또 부릅니다. 그래서 오순절, 칠칠절, 초막절이 다 같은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보리를 거두고 지키는 절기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농경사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는 그래서 칠월의 첫째 주일을 맥추 감사주일로 정해놓고, 그리고 전반기 동안 한 해의 반, 반 동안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구나, 이것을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맥추 감사주일이라 감사와 기쁨의 말씀을 전하고 나누면 좋겠는데, 오늘 말씀은 감사와 기쁨의 말씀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목 보시는 대로 제목이 뭐예요? 초상집과 잔칫집. 네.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전도서의 말씀의 핵심으로 나오는 게 초상집과 잔칫집이죠.
어, 지난 수요일에 에, 김선래 권사님의 아들 되는 우리 정연식 형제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아무도 준비하지 못하고 그날 아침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하고 또 이렇게 웃고 일하던 모습 분명히 봤는데 오후가 돼서 갑자기 에, 안 좋아지고 어, 그래서 경비정을 타고 어렵게 나갔는데 에, 다시 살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그 소식 가운데 다들 너무 큰 충격을 받고 큰 슬픔 가운데 에, 지금 며칠을 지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제 머릿속에 죽음에 대한 생각이 계속 떠나질 않았습니다. 우리한테, 우리에게 죽음이란 무엇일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계속 생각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 오늘 말은 이렇게 좀 죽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계속 자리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이 맥추 감사 주일이지만 조금 무거울 수 있지만 어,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나 또 듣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계획대로 다 되고 준비한 것을 다 이루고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을 살지만 그 인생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무엇을 이루며 살아가게 될지 그 미래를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죠. 어. 저는 목사가 되고 싶어서 신학교를 갔지만 신학교에 가고 나니까 아, 목사를 하면 안 되겠구나, 나 같은 사람이 목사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절대로 목사가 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서는 이제 결심을 하고 집에도 선포를 하고 집에서 난리가 났죠. 어, 근데 딱 그냥 선포하고 집을 나와버렸어요. 어, 그리고 혼자 이제 집이 부산에 있었는데 저 혼자 이제 서울로 올라오고 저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목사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예, 이렇게 목사를 하고 또 거문도까지 와서 이렇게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될지 예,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어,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분들의 인생이 비슷할 거예요. 그렇죠? 여기까지 와서 우리가 같이 만나서 같이 예배 드릴 것이다 상상하고 계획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앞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다 알 수 없다는 거죠. 우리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딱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이미 정해져 있는 게 있죠. 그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죽음. 아, 죽음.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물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는 알 수 없지만 죽는다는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예견된 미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마치 나에게는 죽음이 오지 않을 것처럼, 나는 죽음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죠. 천년 만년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래서 문득문득 죽음을 생각할 때마다, 또 죽음이라고 하는 현실이 내 앞에 다가올 때마다 두렵고 불안하고 떨리고 당황스럽고 또 놀랍죠. 또 죽음이 두렵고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으면 사랑하는 사람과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되고 생전에 누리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놔야 되니까, 다 가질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누릴 수 없게 되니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두렵고 떨리게 된다는 거죠. 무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을 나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멀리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 우리 말씀 일 절과 이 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아멘. 우리가 길게 읽었지만 오늘 이 전도서의 말씀의 핵심은 뭡니까? 간단하게 요약하면 뭐예요? 죽음이 좋다는 거예요. 죽음이 좋다. 여러분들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자칫 인생을 비관하는 염세주의나 허무주의에 빠져서 죽음을 동경하는 사람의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차라리 이 고통하는 인생 뭐하러 사냐? 차라리 죽어버리자. 이렇게 말하는 뜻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은 죽음을 예찬하거나 현실을 도피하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슬픈 것, 절망스러운 것, 후회스러운 것, 또 나쁜 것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것은 죽음을 모든 인연과 관계의 단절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과 다시는 만날 수 없다는 그 아쉬움 때문이고 세상의 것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한다는 안타까움 때문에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절망스럽게 또 슬프게 여기는 겁니다. 이것이 죽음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나 만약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다면 죽음 이후에는 이 땅에서 우리를 괴롭게 하던 그 모든 고통과 슬픔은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며 안식하며 살아가게 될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죽음에 대한 생각은 조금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부활과 천국을 소망으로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욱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이죠. 비유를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 땅에서 사는 그 인생은 마치 메인 요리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에피타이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코스 요리, 여러분들 코스 요리 이런 거 먹어보셨죠? 안 먹어보신 것처럼 생각하, 말씀하신, 이렇게 표정을 짓는데 다 먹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아, 뭐 스테이크를 먹든지 앞에 나오는 이제 메인 요리보다 말고 앞에 나오는 입가심을 하게 하는, 예, 입맛을 돋구게 하는 에피타이저 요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에피타이저 요리가 바로 우리 삶이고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에피타이저가, 에피타이저를 먹었다고 식사가 끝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에피타이저가 아무리 맛있다고 그것으로 식사를 마치면 되겠습니까? 어, 그러지 않지요. 오, 에피타이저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나는 식사 다 했네. 그리고 식당을 나가버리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 에피타이저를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요리는 에피타이저보다 몇 배나 더 맛있고 훌륭한 요리 아닙니까? 그게 기다리고 있는데 에피타이저 끝냈다고 다 끝난 줄 알고 식당을 나가버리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죽음은 두려운 것, 무서운 것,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그 에피타이저 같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끝내고 나면 오히려 우리 지금 인생보다 더 아름답고 더 완전하고 더 영원한 그런 삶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두려운 것도 아니고 슬픈 것도 아니고 또 나쁜 것도 무서운 것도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죽음이 좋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죽음 자체만 놓고 볼 때 그것은 단절이기도 하고 또 고통이며 슬픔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죽음이 신앙 안에서 볼 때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일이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일이고 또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 신앙 안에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또 죽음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도리어 기쁨과 감사와 소망으로 죽음을 담대하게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앞에 있는 그 죽음을 바라보는 것은 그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을 바라볼 때 죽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죽음 뒤에 다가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안에서 누릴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 요리 말씀드리면 우리가 에피타이저를 먹으면 이게 맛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 요리가 얼마나 더 기대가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에피타이저가 맛있으면 그 다음 요리는 몇 배는 더 기대, 이게 맛있는데 그 메인 요리는 얼마나 더 맛있을까? 더 기대하게 되고 더 소망하게 되고 더 기쁘게 그 시간들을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 그리고 그 은혜를 맛보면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것이죠. 오히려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겁니다. 아, 죽음 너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얼마나 더 기쁠까? 얼마나 더 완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겁내거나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있는 천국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죽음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죽음 너머에 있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또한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죽음을 이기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 죽는 것이 출생하는 것 알보다 좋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좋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렇게 좋다는 것은 죽음이 지금 이 땅에서의 인생, 곧 지금 현재의 삶을 좋게 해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이 싫다고 외면하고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늘 죽음을 인식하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현재의 삶이 의미가 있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좋은 것이 있고 또 좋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요. 세상에는 좋은 것이 있고 좋게 보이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해요. 좋게 보이는 것이 다 나한테 좋은 줄을 안다는 것이죠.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좋게 보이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나한테 좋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한테 좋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뭐 백화점이나 이런 마트에 가면 쇼핑하잖아요. 쇼핑. 에, 쇼핑 옷을 살 때 옷을 사러 다 둘러봅니다. 그럼 마네킹이 다 멋진 옷을 이렇게 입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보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 보여. 아, 너무 좋다. 저거 입으면 저렇게 입으면 좋겠다. 그리고 입어보면 어울릴 때도 있지만 안 어울릴 때도 있다. 분명히 보기에는 좋았는데 그래서 좋은 줄 알고 딱 입어봤는데 하나도 나한테 안 어울리는 거예요. 오히려 보기가 안 좋아요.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무작정 보기 좋다고 그거 사갖고 다 입고 나가다니면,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흉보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오히려 창피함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좋게 보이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죽는 날과 출생하는 날 중에 좋아 보이는 것은 분명히 출생하는 날입니다. 또 초상집과 잔칫집 중에 좋아 보이는 것은 분명히 잔칫집이죠. 초상집에 가면 마음도 아프고 슬프고 또 마음이 무겁고 얼마나 엄숙합니까? 하지만 잔칫집에 가면 먹을 것도 많고 흥겨운 노래도 있고 춤도 추면서 마음껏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칫집이 훨씬 더 좋아 보이죠. 하지만 좋아 보인다고 잔칫집만 쫓아다니며 노래하고 춤추고 즐기기만 하면 죽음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죽음을 망각하고 천년만년 살 줄로 착각한 채 즐기는 일에만 집착하는 것이죠. 하지만 죽음을 망각하고 쾌락만을 쫓는 인생은 결코 건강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내 삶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입에 쓴 약이 몸에 좋은 거예요.
그렇게 입에 쓴 약이 몸에 좋은 것처럼 비록 초상집에 가서 무거운 마음으로 슬피 울겠지만 그게 우리 인생에 좋은 겁니다. 초상집에 가면 그동안 잊고 있었던 죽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죽음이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것이며 먼 미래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앞에 있는 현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고 진지하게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지금 우리 현재의 삶이 조금 더 나아지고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반드시 인생의 마지막이 있죠. 그런데도 자신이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자주 망각합니다. 점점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는데도 마지막 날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죠. 일이 잘 풀리고 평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때 더욱더 그렇습니다. 지금의 평안을 누리고 지금 안식을 누리고 너무 즐거우니까 그 즐거움과 기쁨과 평안에 취해버려서 내가 지금 앞으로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초상집에 가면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한 줌의 흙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직시하게 됩니다. 이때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지 않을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인생의 종착지가 어디인지를 생각할 때 사람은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 방향을 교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좋다고 말하는 것. 이것은 살아있을 때 미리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지금 현재의 삶을 좀 더 좋은 삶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의 삶을 조금 더 유익한 삶으로, 아름다운 삶으로, 복된 삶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잊고 지내면 안 되는 것이죠. 죽음이 내 앞에 있다. 나는 그 죽음을 향해 지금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젊음도 인생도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과 그 지경을 살다가 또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이 땅에서의 삶이 아무 의미가 없고 허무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삶이 의미 없는 삶이 아닙니다. 천국이 더 좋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더 영원하니까 빨리 죽고 천국에 가자, 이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아름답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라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그렇게 행복한 삶, 아름다운 삶, 자유로운 삶을 맛보고, 맛보고 천국이 어떠할지 더 큰 소망으로 기대하게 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천국을 미리 맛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죽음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갖는 겁니다. 죽음을 너무 두렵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죽음이 없는 것처럼 외면하고 무시하고 살아서도 안 되는 것이죠. 죽음에 대한 바른 자세는 먼저 죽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다. 이것을 인정하고 크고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죠. 또 죽음을 인정하지만 죽음을 두려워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죽음 생각하면 늘 걱정이 되고 두렵고 불안하고 그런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사단과 마귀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죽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눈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죽음 뒤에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원한 안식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할 때, 죽음을 기억할 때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떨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렇게 살 때 죽음을 향해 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을 좀 더 아름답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을 위해서 욕망과 쾌락을 따라가지 말고 정말 좋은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삶, 이것이 가장 복되고 좋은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좋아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여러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는 거예요. 탐스럽다는 거예요. 보기가 좋은 거예요. 좋은 줄로 알아요. 그러나 그것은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사단과 마귀들은 끊임없이 그렇게 좋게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즐겨라. 맛있는 걸 먹어라. 영원히 살 수 있다. 죽지 않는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좋게 보일지는 몰라도 우리한테 좋지 않다는 것이죠. 진짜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으로 죽음을 회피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다가올 죽음을 인정하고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죽음을 이긴 천국 백성으로서 항상 감사와 기쁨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여기 우리가 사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주님께서 그 천국을 미리 맛보라고 주신 삶이에요. 그러니 다가오는 죽음에 대해 너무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그것을 무시하고 잊어버린 채 살지 말고 그 죽음을 인정하고, 아, 나는 유한하구나. 그러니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을 소망 가운데 기대할 수 있는, 그래서 다가오는 죽음이 두렵지 않고 그 죽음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